갈수록 심각해지는 지구온난화, 몸소 체감하는 기후위기, 전 세계가 마주하고 있는 환경 문제 속에 에스더블유는 탄소 중립에 주목했습니다. 환경을 생각하는 지속가능한 성장과 이에스지 경영을 내걸고 선순환 생태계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탄소 중립의 최대 과제인 석유화학 제품, 에스더블유는 지속적인 연구를 통해 새로운 친환경 소재 개발을 선도해오고 있습니다. 에스더블유의 대표 친환경 제품으로 식물성 유지를 이용해 생산하는 정제글리세린, 식물성 유지로부터 유래되는 글리세린을 구십사 퍼센트, 구십구 점 오 퍼센트의 고농도로 정제하여 알키드레진, 사료, 페인트, 화장품 등의 원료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에스더블유의 또 다른 친환경 제품인 무독성 비위험물 유기탄소원. 최근 폐수 처리를 위해 메탄올을 이용한 유기탄소원 사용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메탄올은 유독물이자 위험물질로서 사용을 위해서는 현행법상 관리시설을 구축해야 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에스더블유의 무독성 비위험물 유기탄소원은 메탄올이 전혀 없는 안전한 물질이며 별도의 인허가와 추가 설비가 필요 없어 매우 효율적입니다. 환경과 안전을 생각하는 기업 에스더블유에서는 새로운 혁신 기술을 기반으로 재활용 폐글리세린을 이용한 신개념 친환경 액상 제설제를 개발 상용화하였습니다. 다단 필터 공정으로 침전물이 없기에 액상 분사 시 막힘이 전혀 없으며 글리세린을 포함한 생분해도 구십구 퍼센트 액상 제설제로서 동식물에도 매우 안전합니다. 이외에도 폐식용유를 재활용하여 바이오 연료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석유계 바이오 디젤과 벙커씨유를 대체할 친환경 에너지원으로 주목되고 있습니다. 탄소 저감이 전 세계의 주요 화두인 만큼 커지는 바이오 원료 시장에서 에스더블유는 영향력이 더욱더 커져가고 있습니다. 식물성 유지를 원료로 한 차별화된 핵심 기술, 끊임없는 연구와 기술 개발로 성장과 혁신을 거듭해 나가겠습니다. 에스더블유의 미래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